가메오름? 억새가 엄청 있네. 이게 다야. 가메오름. 바닥에 누운 오름 십 미터만 오면은 여기 말 목장이 있네. 흑마들만 있군요. 여기는 비양도도 보이고, 여기서 비양도. 그렇군요. 비양도가 보이나? 비양도. 그 앞에 빨간 컨테이너 앞에 올라가면 이게 누운 오름이 이렇게 이렇게 누워있는 것 같은 오름이다. 그래서 누운 오름. 그냥 가기. 그래서 여기서도 하나 찍어 올렸습니다. 요 컨테이너 우측에 차 한 대 서 있네. 누운 오름이 이쪽으로부터 저기까지 누워 있는 것 같아. 자, 한번 올라가 봅시다. 나 말고도 차가 한 대가 더 있어, 더 있습니다. 근데 어디로 올라가냐? 억센지 엄청 많을 것 같아. 역시 산담 있고. 근데 산담 옆길로 가는 건가? 산담으로 가야지 정, 누운 오름 정상 올라갈 것 같아. 보자. 산담길로 올라가 봅니다. 오늘 바람이 좀 솔찬게 불어요. 억새숲을 이렇게, 이렇게 지나간 길이 있긴 있는데 억새다. 너무 멋지다. 사람들이 지나간 자리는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여기 여기. 어, 우리가 지나간 자리가 보여. 아, 이 길이다. 누운 오름 얼마나 누워있나. 이 산길로 이렇게 사람이 다닌 길이 있네. 억새바다다. 길이 이렇게 있군요. 와, 오늘은 바람 부니까 억새가 춤을 춘다. 와, 바람이 좀 불고 약간 쌀쌀하고. 고항이다. 억새 바다입니다. 오늘은 바람 불어갖고 억새가 춤을 너무 멋지게 추는군요.
한여름에 오면은 태양볕에 죽겠다. 저 끝까지
누운 오름이네. 저 끝까지.
그래서 이렇게 누웠나봐. 응. 어? 이 길이 있는데 철조망이 있어. 가지 말라는 건가? 사람 가는 흔적은 있는데 굳이 가지 말라는데 뭐 굳이 가겠어? 이 길 있으면 이 길로 가면 되지. 민둥산에 누운 오름. 근데 이쪽에 철조망이 계속 있네. 이거 왜일까? 오토바이 타고 왔네. 갈대 찍으러. 안녕하세요. 예, 저 이쪽에 있어요. 저.
비양도도 보이고, 어저께 갔던 금오름, 행글라이더 타던 코앞에 큰 것이 이달봉, 그 작은 것이 이달이 촛대봉, 그 뒤에가 새별오름.
새별오름 좌측에 큰 바리매, 밑에는 작은 바리매, 작은 바리매를 조금 바리매라 그러네. 예. 한라산에 어, 윗세오름이 쫙 보이네.
한라산과 윗세오름, 뾰족산이 북도라진 오름.
저기가 쇠미소, 쇠미소 오름이라 그러네. 음. 그리고 앞에는 누운 오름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누워갖고 잘로 떨어지는 거. 산담 있어요, 산담. 이 코앞에 있는 게 가배 오름이래, 가배 오름. 아, 이거 오름이 뭐 일 분 올라가겠네, 일 분. 갓길에서 이거 올라가려다가 길이 없어서 포기했지 뭐.
산담이 누운 오름 왼쪽 정상에 있고, 이제는 다시 오른쪽 정상 쪽으로 가 보겠습니다. 동물로부터 산담을 보호해 놓으려고 철망을 걸어 놓은 것 같아. 이 정상 쪽에서 보니까 이달봉하고 이다리 촛대봉, 뒤에 새별오름, 새별오름 좌측으로 가배오름. 하늘도 너무 이쁘다. 햇님 안녕. 햇님 안녕.
사람이 그래도 어금까지 많이 다니셔갖고 어, 길이 이렇게 형성이 돼 있네. 저쪽에 살짝 내려오니까 이쪽은 바람이 안 불어서 좋네.
누운 오름이 되니까 한 바퀴 삥 돌고 오는 거야. 처음부터 어, 끝까지 길로만 걸어가는 누운 오름.
억새
한여름에는 태양볕이라서 어, 별로일 것 같아. 지금은 살짝 살짝 바람이 차가워. 사람들이 많이 다녀갖고 어, 길이 다 형성돼 있어서 좋네. 안타까운 거는 어, 이정표 뭐 그런 게 없어. 쉼표, 쉼, 쉼터도 없고. 근데 뭐 한 바퀴 도는데 어, 한 삼십 분 안짝이면은 그냥 돌 수 있겠는 그 작은 언덕길 같은 뒷동산 같은 누운오름. 이렇게 다운 것 같아. 금방 짧은 거리라서. 아까 저 꼭대기 산담에 가 있었지 내가. 금방. 음, 금방 오네. 차는 저쪽에 있고 빨간 컨테이너 같은데.
가을에 억새 보고 싶으면
누운 오름에 오면 딱이다. 하늘도 멋있고 여기서부터는 중간 넘어오니까 소나무가 있군요. 길도 어, 야자 매트는 없지만 다 해놨어. 어, 물 있는 것이 말 그래서 물 먹으라고 해놓은 거구나. 예전에 말을 키웠었나 봐. 근데 지금은 말을 못 봤네. 야, 춤추는 거 봐라. 바람도 불어줘야지 이게 춤을 추어. 아, 멋있다. 오늘은 누운 오름에 와서 어, 내 키보다 더 커. 갈대가. 이쪽으로 내려가려면 논이라서 못 내려가고 일로 내려가서 차 있는 데까지 걸어가야 돼. 이쪽은 소나무가 많이 있군요. 길이 이쪽도 있고 이쪽도 있고. 이 길이 맞나? 어, 맞는 것 같아. 갈 때 속 안에 들어가면 못 찾겠지? 아, 여기는 뭘 이렇게 심을까? 근데 동산이 두 개 있어. 저 민둥산 하나하고 소나무산하고.
어, 근데 여기 가시나무가 좀 많다. 사람들이 많이 잘라, 잘라놨어. 어, 이 가시나무가 많네. 마지막에 내려오는 길은 가시나무가 많아, 많아. 어, 누운오름이 어디가 머린가? 이쪽이 머린가? 완전히 산속으로 들어왔네. 이제 내려가는 길만 남았구만. 여기 봉우리도 살짝 센데? 이쪽은 반대편이라서 누운오름이 바람을 다 막아주네. 그래서 바람 한 점 없는 동네네. 이제 갈 데가 끝이고 산행이야, 산행. 음. 산행으로 내려가는 거야. 내려가는 길이 조금 음, 미끄러울 수가 있겠네. 거의 다 내려왔나? 수쿠령, 수쿠령, 음. 수쿠령이 여기도 많네. 어째 내려가는 길이 빙글빙글 돈다. 직선으로 안 내려가고. 누운오름 에, 뒤쪽은 이렇게 야산으로 돼 있네. 어, 야산 돼 있고 저기 뭐라 그래, 도로를 만났습니다. 아, 도로를 만났습니다. 아, 내려오는 지역에도 하나 해놓고 이쪽으로 내려오고 올라갈 수도 있다. 아, 괜찮다. 일로도. 어. 어, 일로 올라가서 저 차 쪽으로 가면은 음, 괜찮을 것 같아. 누운오름 완료. 누운오름 이쪽으로 올라가면은 어, 갈대숲 사이로 길이 있고 꼭대기에는 산담이 있어. 그리고는 이렇게 갈대 길 따라 쭉 가갖고 저 끝으로 어, 도로변으로 내려오는 길. 그 내려와서 이 도로로 타고 이렇게 다시 내려왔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 여기로 어, 누운오름 완료했습니다. 사진 한번 찍어야지.